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시흥장현이 요즘 굉장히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교통혁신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일단 시흥 쪽으로 들어오는 지하철 라인은 월곶 판교선 그리고 신안산선, 이 두 축이 시흥 쪽 교통신경계를 굉장히 민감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만약 이 두 라인이 시흥 쪽으로 방향을 틀지 않았다면 여전히 시흥은 애매모호한 교통입지 암흑 속에서 더듬거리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광명, 과천, 송도 그리고 서울 접근성까지 좋은 시흥장현이 지금처럼 급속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태생적 입지도 좋으면서 동시에 전철 라인 동선 역시 확대가 되면서 더욱 그 존재감이 뚜렷해지고 있기 때문이죠. 이런 백그라운드를 가진 시흥장현에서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시흥장현 서희 스타힐스죠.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는 기본적으로 분양전환이 안 됩니다. 최장 10년을 살고 난 다음에 퇴거하셔야 되죠. 대신 여기에 당첨돼도 계속해서 청약도전을 이어갈 수 있는 장점은 있겠습니다. 기존 분양전환되는 공공임대는 당첨되자마자 통장이 불타버립니다. 그냥 재만 남게 되죠. 분양전환이 되는 장점은 있지만 실은 분양전환되는 시점에 아파트 가격이 어느 정도 선으로 치고 올라갈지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죠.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가격에 나와버리면 그냥 분양전환을 포기하고 퇴거해야만 하는 핸디캡이 있습니다. 그렇게 애지중지 키워왔던 청약 통장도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처음부터 걸음마를 시작한 통장을 들고 청약 경쟁 속으로 뛰어들어 싸워야 하는 불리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임대 아파트라면 공공지원 민간 임대로 들어가서 확실하게 청약 준비를 하면서 비싼 전월세 가격 상승세를 상쇄시키면서 10년을 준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얘기죠. 실제로 민간임대가 공공임대보단 월 임대료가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지금 액면가를 보면 안 되죠. 현재 서울 수도권에서 치고 올라가는 전월세 비율을 감안하자면 5% 상한선으로 묶여있는 관계로 지금의 월 임대료는 그래도 착한 편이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 분양을 하게 되는 시흥장현 서희스타힐스는 전형적인 공공지원 민간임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장 10년을 보장해주고 임대료 상승분 5% 상한선을 유지합니다. 대신 분양전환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의 공급 규모는 어떻게 될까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5층 9개 동 총 887세대입니다. 평형 스타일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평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74제곱과 84제곱. 청약 시스템은 특별공급, 일반공급 two track으로 진행이 되죠. 특별공급, 청년, 신혼부부 178세대, 일반공급 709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먼저 특별공급을 살펴보면 74제곱 보증금 1억 5,900만원, 월 임대료 115만원 선입니다. 그리고 84제곱 보증금 1억 7,600만원 선, 월 임대료 125만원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공공임대보다 민간임대가 비싸요. 일반 공급 역시 특별공급 가격과 똑같죠. 74제곱 보증금 1억 5,900선, 월 임대료 115만원, 그리고 84제곱 보증금 1억 7,600만원 선, 월 임대료 125만원 수준입니다. 이게 그냥 고정되어 있는 가격이 아니죠. 바꿀 수 있습니다. 보증금 규모를 달리하면 월 임대료도 조정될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전환 임대 조건이 나와 있고요. 전환 조건으로 바꾸면 월 임대료가 너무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거꾸로 해야지. 보증금 높이고 월 임대료 낮춰야죠. 이 부분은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대출은 전세 대출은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청약 자격, 공공임대에 비해서 아주 친절한 모습을 하고 있죠. 만 19세 이상인 대한민국 국적을 가진 분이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거주지역 필요 없습니다. 소득자산 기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악마의 발톱이 하나 있죠. 바로 특별공급 소득 기준입니다. 특별공급은 별도의 소득 기준이 존재하고 있죠. 100에서 120%까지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4인 가족 기준으로 맥시멈 850만 원 정도가 상한선입니다. 그렇다면 특별공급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청년 특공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혼하지 않은 미혼이셔야 되고요. 소득 기준은 120% 기준. 신혼부부, 결혼한 지 7년 이내 예비 신혼부부도 해당이 되고요. 소득 기준 120% 기준입니다. 민간임대는 이렇게 특별공급 기준만 까다롭고요. 일반 공급 자격 기준은 아주 헐렁한 편입니다. 세대당 한 건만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요. 특공과 일반 중복 신청 불가합니다. 이 점이 일반 분양 아파트와 다른 점이죠. 그리고 일반 공급에도 악마의 발톱이 존재하죠. 퇴거 시까지 무주택 신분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중간에 유주택자가 되면 바로 퇴거하셔야 됩니다. 이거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임대 아파트 살다가 당첨되면 당연히 퇴거하면 그만입니다. 별도의 불이익 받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시흥장현 서희스타힐스 교통환경 어떨까요? 현재 눈으로 보이는 전철역, 시흥시청역, 능곡역 굉장히 멀어 보입니다.
대중교통을 통해서 이용해야만 하죠. 도보로는 이용하기 불가하고요. 근데 이렇게 일막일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바로 월곶 판교선이 2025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장곡역에 들어서게 되죠. 장곡중학교 부근에 전철역이 생기기 때문에 도보로 500m 정도면 도착 가능한 역세권이 됩니다. 내년이 2022년이니까 조금은 기다리셔야 되겠네요. 그리고 신안산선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시흥시청역에서 이용할 수 있겠네요. 이렇게 화려한 월곶 판교선, 신안산선을 단지에서 가깝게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대신 좀 기다려야 한다는 점. 도로망으로는 연성 IC, 서안선 IC, 군자 IC가 가까워서 진출입이 용이해 보입니다. 주변 학군으로는 가온초, 가온중학교가 도보권 안에 자리 잡고 있고요. 주변 학군도 나름 참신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로는 장현지구, 능곡지구, 교집합적인 생활 범위를 가지고 있어서 이곳에 조성된 밀도 있는 인프라를 이용하는 데 불편함은 없겠네요. 단지 배치도를 살펴보면 정남향, 남동, 남서향으로 자리를 잡고 있고요. 단지 뒤에 숲세적인 환경이 조성되어 있어서 쾌적해 보입니다. 평면도 보시면 74A, 4bay 판상형 구조, 방이 3개입니다. 침실 1에 알파룸과 드레스룸이 장착되어 있고요. 74B, 3bay 구조, 탑상형. 굉장히 밀도 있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84A, 4bay 판상형 구조, 주방거실 맞통풍, 84B 역시 같은 구조, 84C 역시 같은 구조입니다. 대체로 84가 통일된 형태로 4bay 프레임을 가지고 구성이 되어 있네요. 일단 공공지원 민간임대니 평면이 분리해서는 안 되죠. 최대한 보장된 기간 동안 안락해야 하니까요. 입주자 신청일은 특별공급 12월 6일에서 12월 7일까지, 일반 공급 역시 같은 시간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부동산원 홈피로 접속하셔서 접수하시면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12월 9일이 되겠습니다. 계약 일자는 12월 19일입니다. 일단 통장을 쓰지 않기 때문에 재당첨 제한에 걸리지 않습니다. 내 통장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으니까 안심하시고 눈 뜬 통장 잘 활용하셔서 계속해서 가열찬 청약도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부동산 캐리커처 시흥장현 서희스타힐스 공공지원 민간임대입니다. 일단 전월세 상승분 개의치 않고 10년간 청약 준비를 착실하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죠. 나름 입지도 괜찮은 편이고요. 아무튼 청약 경쟁을 장기전으로 끌고 가실 분들이라면 반드시 여기에 도전하셔서 청약 당첨을 위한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